네, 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디엔에이 X에 대한, X에 대해 조사한 자료이다. X는 서로 상보적인 가닥 일, 이로 구성되며 다섯 개의 염기쌍이 있다. 음, 그 다음에 X의 구조는 그림과 같다. X를 구성하는 염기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은 모두 다른 종류다. 그 다음에 니은은 알엔에이에서 발견되지 않는다. 가는 염기 사이의 결합이다. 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원에서 아데닌과 구아닌은 이, 타이민과 구아닌은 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럼 일단은요, 요거부터 좀 볼게요. 잘 보신 것 같은데, 니은은 알엔에이에서 발견되지 않는다. 예, 요게 이제 알엔에이에 없대요. 알엔에이 없는 게 누구예요? 예, 타이민입니다. 그래서 타이민 써주시고, 그럼 기역은 자연스럽게 이제 아데닌, 요렇게 이제 되겠죠. 그 다음에, 어, 가는 염기 사이의 결합이다. 가는 여기 점선으로 되어 있는데, 요거 이제 수소결합이라고 하는 거예요. 수소결합. 예. 수소결합이다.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상보적으로 결합한다. 아데닌과 타이민이 상보적으로 결합한다. 상보결합은 이제 짝꿍이 있다. 그런 뜻이고, 어, 요 점선은 수소결합이라고 해서 이제 요걸 이제 고일 때 좀 안 보이긴 하는데, 일단은 그냥 수소하고 관련된 결합이다. 요 정도만 좀 챙겨두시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것들 찾아야 되는데, 어, 모두 다 다른 거라 그랬으니까 이제 디귿하고 리을은 이제 구아닌, 사이토신 얘네들이 들어가겠죠. 자, 근데 이제 원에서요, 첫 번째 가닥에서 아데닌 대 구아닌이 이제 이래요. 그러니까 아데닌에 비해서 구아닌은 두 배 더 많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두 배 많으니까 일단은 <clears throat> 여기 이제 구아닌을 좀 써볼게요. 그럼 얘가 이제 구아닌이라고 가정해볼게요. 그럼 이제 구아닌은 이제 최소 두 개가 있어야겠죠. 아데닌 이미 하나 썼으니까. 그 다음에 이제 아데닌이 이제 구아닌을 이제 세 개 쓰면 안 돼요. 그럼 일 대 삼이니까. 그렇다고 아데닌을 써도 구아닌을 더 쓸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첫 번째 가닥에는 아데닌이 하나 있고요. 구다, 구아닌이 이제 두 개 있을 수밖에 없다. 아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리을은 그럼 이제 구아닌은 짝꿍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사이토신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또 볼게요. 이것도 만족해야 되니까. 아, 타이민 대 구아닌이 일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요 말은 타이민의 개수와 구아닌의 개수가 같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첫 번째 가닥에 타이민, 타이민 요렇게 이제 쓸 수가 있죠. 구아닌이 두 개니까 타이민도 두 개 있어야 된다. 어, 요렇게 이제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렇게 쓰면은 이제 요 조건을 다 만족하는 게 돼요. 만약에 저기 여기를 그 여기가 아니라 만약에 디귿이 구아닌이 아니라 뭐 요런 데가 요런 데가 만약에 구아닌이었다. 그럼 어떨까요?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. 그렇죠? 지금 얘가 만약에 이제 사이토신이고 다른 데에 구아닌이 두 개 있다. 이렇게 하면은 어 지금 아데닌 하나당 구아닌 두 개는 맞죠. 하지만 이제 타이민과 구아닌의 일 대일 비율을 맞출 수가 없어요. 타이민 자리가 하나밖에 없으니까요. 예, 그래서 이제 요 디귿 자리는 사이토신이 될 수 없고, 아, 구아닌이 돼야지만 말이 됩니다. 구아닌 지금 잘 쓰신 것 같은데요. 이렇게 구아닌, 사이토신. 그래서 구아닌 두 개 정도 써주시고요. 여기는 아무거나 넣어도 돼요. 그 다음에 타이민, 타이민 넣어주시면 되겠고요. 나머지는 이제 상보결합 짝꿍들 써주시면 돼요. 구아닌의 짝꿍, 사이토신. 그 다음에 여기도 사이토신, 여기 아데닌 짝꿍, 아데닌, 아데닌 써주시면 되겠죠.
자, 그 다음에 기역 보겠습니다. 리을은 사이토신이다. 예, 리을은 사이토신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니은, 가의, 가는 공유결합으로, 예, 공유결합이 아닙니다. 요거, 예, 수소결합입니다. 원과 투는 분리되지 않는다. 예, 분리가 돼요. 분리가 돼가지고 또 이제 뜯어지고 막 복제하고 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 X라고 하시면 돼요. 아, 요게 여기 실선으로 되어 있는 것들 있잖아요. 실선으로 되어 있는 것들만 공유결합으로 보셔야 되겠고요. 음, 그 점선 좀 심하죠. 그래서 이건 수소결합이다. 좀 다른 거다라고 좀 챙겨두시기 바랍니다. 디귿입니다. 두 번째 가닥에서 타이민과 아데닌의 비율은 일이다. 이 개수가 같아야 되는 거죠. 근데 여기 이제 타이민은 하나가 있고 아데닌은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이 아니라 타이민 분의 아데닌은 이제 이가 되겠죠. 예, 이가 돼야 됩니다. 일이 아니라. 그래서 이것도 틀렸습니다. 정답은 일 번으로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죠.